자, 메이저리그 일곱 경기 뭐 잠깐 뭐 어떻게 뭐, 어, 승패만 어, 말하고 어, 끝냅시다. 오늘 하고 저기 어, 메이저리그는 오전 오, 저기 들어오고 있죠. 삼십 일 오월 일 일 오전, 오전하고. 자, 다저스 경기부터가 아니고 메츠, 어, 메츠하고 애틀란타 경기는 이제 더블헤더야. 그래서 이제 어, 요 경기는 새벽에 두 시에, 어, 두 시 십 분이가 어, 그때 있는데 이제 스트라이더하고 데니 레이에스인데, 자, 이거 뭐 함부로 이렇게 스트라이더 나온다고 애틀란타 갈 수 없는 게, 얘 데니 레이에스가 뭐 그래도 유망주입니다. 작년에 저기 뭐야, 어, 작년에 맞나? 이천이십이 년 어, 도쿄올림픽, 아, 도쿄올림픽 때도 어, 저 누구야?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로 나왔나? 아, 도미니카, 도미니카 대표로 나왔었고, 그때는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뛰고 있었는데, 뭐, 올시, 뭐, 일단은 뭐, 음, 뭐, 오프너성으로 나오고 있는데, 일단 내일 봐야, 어, 이닝 소화를 어떻게 할지 내일 경기를 봐야 되는데, 뭐, 그래도 뭐, 스트라이더 나오면, 어, 일, 저기, 더블헤더 일 차전은, 아, 애틀 쪽으로 봐야 되지 않나. 뭐, 이 차전은, 어, 메츠가 가져가고, 뭐, 그렇게 노나먹게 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고, 어, 뭐, 데니 레이스 지금 뭐, 무실점 피칭 중이긴 하나, 어, 뭐, 스트라이더, 스트라이더 나올 때 애틀란타, 아, 맥스 프리드나 스트라이더 나올 때 이제 애틀란타 쪽으로, 어, 보고 하는데, 뭐, 어, 룡우야, 룡우 왜 이제 왔어? <clears throat> 어, 룡우 어디 갔다 왔어 지금? 빨리 말해봐. 어. 자, 애틀란타 쪽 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싱턴하고 시카고 컵스인데 솔직히 딱 깨서 이거는 어렵다. 어, 그, 그나마 워싱턴에서, 음, 어, 밥 먹고 왔나? 음. 자, 그나마 워싱턴에서, 어, 선발 역할을, 어, 사람 역할을 하는 게 맥켄지 고어입니다. 맥켄지 고어. 자, 샌디에 있을 때부터 굉장히 유망주였죠. 유망주였고, 뭐, 어, 뭐, 뭐, 볼 빠르기나 뭐, 어, 어, 구위 자체는 괜찮은데, 이제 워싱턴이란 팀에서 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이렇게 주목을 어, 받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샌디에 있을 때 뭐 굉장히 어, 유, 투수 중에서는 유망주 랭킹이 거의 일 위였어요. 일 위였어요. 어, 그만큼 뭐, 어, 뭐 가능성이 있는 투수고, 올 시즌 성적도 이십칠 이닝 동안 방어율 삼 위면 어, 나쁘지 않죠. 괜찮죠. 괜찮고, 자, 스마일리, 시카고 컵스의 스마일리. 자, 스마일리가 지금 최근에 피칭은 어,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에 피칭은 나쁘지 않는데, 뭐 얘는 뭐 땅볼 유도, 땅볼 유도가 좋은 투수긴 한데, 어, 저기 뭐야, 지금 뭐, 어, 성적이, 어, 솔직히 조금, 어, 스마일리 지금 구 위로 봤을 때는, 어, 조금 성적이, 어, 너무 좋아. 이, 그 삼 점대 기록할 만큼의 그런 구위를 가지고 있는 투수는 아닙니다. 투수는 아니고. 자, 내일 워싱턴 홈이고, 자, 컵스 홈이었으면은, 자, 어, 컵스가 솔직히 홈에서는 존나 잘하죠. 존나 잘하고, 아, 맥켄지 고어가 조금, 어, 제구력이 조금, 어, 어, 좀, 어, 그렇지. 구위 자체는 좋아요. 좌완의 구위 자체는 좋은데, 어, 뭐, 제구가 조금 뭐 문제가 있긴 하고, 자, 스마일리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빵 터트릴 수 있습니다. 이런 애는. 어, 뭐, 땅볼 유도가 안 될 때는, 어, 뭐, 어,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 근데 이제 올 시즌 성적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십팔 이닝 동안, 어, 방어율 삼 점 이 나쁘지 않고. 자, 요 경기는, 어, <clears throat> 워싱턴은 그래도, 어, 맥켄지 고어 냈을 때, 어, 어, 뭐, 타팀이랑 좀 비벼볼 만한 뭐 그런 투수기 때문에, 어, 요 경기는, 어, 워싱턴 프렌 쪽, 어, 그래 보는데, 뭐 이런 경기는 안 가겠죠, 당연히. 음. 자, 양키즈하고 클리브랜드, 자, 헤르만하고 칸트리 둘 다 뭐 지금 뭐 오 점 오사, 오 점 사공, 어, 작년에 저기 뭐야, 엔씨의 에릭 페디가 워싱턴에서 오 선발 뛸 때가 오 점 팔, 오 점 팔일이었나? 어, 방어율이, 어, 그냥, 자, 뭐, 우리나라 오면, 어, 더 잘 던지겠지. 이 수치로 봤을 때는 에릭 페디보다 헤르만이나 칸트릴이. 근데 이제, 어, 메이저에서, 어, 헤르만이 원래 이렇게 막, 어, 오 점대 기록하고 그런, 그런 애는 아닌데, 올 시즌 들어서 뭐, 어, 조금 많이 부진합니다. 이십육 이닝 동안 십구 피안타 구 볼넷 오 점 오사. 자, 칸트릴은 뭐, 여전히 뭐, 항상 뭐, 불안한, 어, 투수고, 뭐, 지금 성적이 뭐, 자기 실력이라 보시면 되고, 칸트릴은. 자, 내일 이 경기는, 뭐, 그래도, 어, 칸트릴보다는, 어, 뭐 헤르만이 조금 더 낫지 않나. 뭐, 지금 평균적으로 작년이나, 어, 재작년이나 이런 커리어를 봤을 때는, 어, 헤르만이 좀 나은데, 올 시즌 성적은 뭐 둘 다 비슷하다. 근데 이제, 어, 기, 저기, 수치상으로 들어가면은, 어, 칸트릴 자체는 피안타율이 굉장히 높고, 그나마 헤르만은, 어, 뭐, 칸트릴보다 뭐, 어, 피안타율이 굉장히, 어, 더블유에이치피가, 어, 그래도 칸트릴보다는 훨씬 낫죠. 낮기 때문에, 뭐, 둘 중에 뭐 안정적이다라고, 뭐 둘 다 불안하긴 한데, 어, 그, 그나마 안정적인 투수를 찾으라면 뭐, 어, 고르라면 헤르만 쪽이 낫지 않나. 그리고, 어, 뭐 클리브랜드도 빠따가 나쁘진 않지만, 어, 양키스가 칸트릴은, 어, 박살내야 된다고 보고, 요 경기는 뭐 정배 쪽이 맞지 않겠나. 양키스 승 쪽, 어, 그렇게 봅니다. 둘 다 뭐 불안한 투수기 때문에 솔직히 양키즈가, 어, 뭐 헤르만이 와르르 무너지고 뭐 점수차가 클리브랜드가 어이없이 뭐 이렇게 뭐 크게 이기는 경기가 나올 수도 있다. 둘 다 뭐 불안한 투수니까, 어, 그거 참고하시고. 음.
자, 클루버 베리오스 얘들 경기는 그냥 어, 자, 보스턴도 오늘 또 빠따가 살아났고, 뭐 토론토야 뭐 언제든지 막 팡팡 터트릴 수 있는 빠따를 가지고 있고, 뭐 지금 베리오스도 최근 두 경기를 잘 떠서 그렇지 올 시즌 초반하고 굉장히 불안합니다. 불안하고 뭐 내일 이 경기는 구 점 오라도 양팀 빠따 봤을 때는 이거는 오버 쪽이 제일 맞지 않겠나, 아, 고려 봅니다. 옛날에 클리블랜드 있을 때 코리 클루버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그때만 해도 솔직히 클루버, 맥스 슈어저, 어, 또 누구 있노, 벌랜더 이런 애들 나오면 그냥 뭐 그날 승이나 마행 가면 되는데, 이제 그 시절에 클루버가 아닙니다. 코리 클루버가 아니기 때문에 어, 내일 토론토 빠따한테 어, 뭐 박살나지 않겠나. 그렇다고 해서 뭐 베리오스 나오는 쪽으로 어, 가기도 힘들다. 어, 베리오스도 어, 원체 뭐 올 시즌 어, 출발이 불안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작년에 보스턴 만났을 때는 십구 이닝 동안 방어 이 점 삼칠. 뭐 그래도 어, 작년에는 그래 보스턴한테 강한 몸매를 보여줬기 때문에, 면모를 보여줬기 때문에 요 경기는 토론토 승에 어, 구 점 오 기준 어, 오버 쪽이 맞지 않겠나, 아, 그렇게 봅니다. 뭐 상대성에서 어, 그래도 베리오스가 어, 클루버보다 훨씬 낫죠. 훨씬 낫기 때문에. 어. 자, 휴스턴하고 샘플은 어, 가르시아 대 스트립, 어, 스트리플링, 이것도 솔직히 뭐 스트리플링 때문에 뭐 휴스턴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긴 하나 뭐 둘 다 뭐 비슷비슷합니다. 어, 내일 나오는 선발들이 다 전부 다 비슷비슷해요. 딱 찍어가지고 아, 오늘 저 경기 괜찮겠다 이렇게 보이는 선발이 없습니다. 선발이 없기 때문에 자, 요 경기 그냥 어, 자, 가르시아, 하, 가르시, 가르시아, 어, 저 누구야, 어, 우르키디 이런 애들 아, 나오면 휴스턴도 가면 안 돼요. 어, 휴스턴도 어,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고. 자, 스트리플, 스트리플링도 저기 뭐야, 어, 다저스하고 토론토하고, 어, 다저스에 있을 때 그때 전성기였지. 그때 전성기였는데, 어, 토론토 가면서 이상해지다가 이제 샘프까지 왔다. 뭐 지금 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십오 점 이 이닝 동안 어, 이십 피안타에 방어 육 점 팔구면 뭐 얘도 뭐 거의 끝났, 끝났던 수준이죠. 끝난 수준이고 뭐 별 기대할 게 없고, 음, 뭐 그렇다고 해서 가르시아 가지고, 어, 휴스턴 가기에도 뭐 썩 내키진 않지만 뭐 요 경기는, 어, 모르겠다. 아, 결론은 <laughs> 요 경기는, 어, 안 땡긴다. 아, 고려 보시고 안 땡기는 경기는 그냥 뭐 역배 찍으면 되겠죠. 샘프 프렌 쪽. 음. 결론은, 어, 가르시아의 휴스턴은 땡기지 않는다. 근데, 어, 가려면은 솔직히 돈 걸어러 가면 휴스턴 걸지, 어, 스트리플링 가지고, 어, 샘프 가기는 그런데 뭐 이 경기는 안 땡기기 때문에, 어, 샘프 프렌의 역배 쪽 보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디하고 신시내티. 자, 스넬도 존나게 불안해요. 옛날에 뭐 템파베이에 있을 때 오프너로 나오던 어, 그런 스넬 모습을 기대하면 안 되는데, 어, 뭐 그래도 어, 한 경기 잘 던지고 한 경기 두드리 맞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있고. 자, 루크 위버 같은 경우에도 뭐 기록에서 보면 아시겠죠. 십일 점 이 이닝 동안 방어율 칠 점 칠일, 뭐 작년에 샌디 만났을 때도 삼 점 이 이닝 동안 방어, 어, 십이 안타에 구 점 팔일. 이거는 그냥 어, 샌디 빠따 보고 투수 보고는 도저히 고를 수 없는 경기입니다. 스넬도 어, 일 회부터 막 쟤도 아, 막 볼질 지금 이십삼 이닝 동안 볼넷이 열여덟 개인 게 항상 보면 초반에 일 회에 어, 볼질 해가지고 주자 쌓고 이러, 이러면서 꾸역꾸역 맞고 쳐맞고 이런 경기가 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안정적인 면에서도 스넬이 뭐 지금 뭐 믿을 수 없는 투수긴 한데 어, 빠따 보고 이거는 샌디 쪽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작년에 샌디하고 신시내티하고 여섯 번 맞붙어서 어, 샌디가 육 전 전승이었습니다. 신시내티한테 워낙 강했고. 아, 붕짜프 형님 어서 오십시오. 음. 샌디, 샌디가 신시한테 워낙 강했기 때문에 어, 요 경기는 어, 샌디 빠따랑 상성 보고 뭐 샌디 승이 맞지 않겠나, 아, 그렇게 보고 어, 마지막 경기 넘어갈게요.
붕차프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어, 하연이 뭐하노? 오늘 술 먹고 왔나? 우리 하연이 오랜만이야. 어, 하연이.
정하연, 붕차프님 행링오늘 당첨.
어. 자, 다저스하고 필라. 자, 곤솔린하고 워커인데, 어, 자, 곤솔린도 올 시즌 삼 점 일 이닝 던지게 답니다. 이게 뭐 이닝, 어, 이닝 소화가 지금 뭐 좀 문제가 되겠죠, 이러면. 그리고 타이완 워커도 얘도 뭐 차라리 뉴욕 매치에 어, 워커가 있을 때는 어, 굉장히 뭐 구위가 괜찮다고 느껴진 투수인데, 어, 뭐 솔직히 내일 뭐, 어, 다저스도 빠따 한번 터져버리면은 뭐 워커도 뭐 와르르 무너질 수는 있죠. 근데, 어, 뭐 워커의 구위 원체 지금, 어, 지금 뭐 처맞고 있긴 한데, 본래 저기 뭐야 그, 어, 볼질도 하고 뭐 제구도 안 되긴 한데, 뭐 또 이런 경기는 또 다저스 만나서 또 존나게 또 잘 던질 수가 있어요. 뭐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음, 필라 프렌 쪽 보는데, 어, 필라, 어, 제가 뭐 샘프 프렌이나 필라 프렌을 본다는 거는, 어, 이 경기는 어, 그 조합에 넣지 않았다.
하루에 다섯장님 행링오늘 당첨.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이 경기도 어렵습니다. 곤솔린도 뭐 작년에 뭐 필라 한번 만나서 육 이닝 동안 잘 던진 적이 한 번 있는데, 음, 이런 경기 꼭 다저스가, 어, 터지더라고요. 내일 뭐 다저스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다저스도 근데, 어, 그 지금 불펜이랑 빠따가 심각합니다. 어, 불펜이랑, 아이고, 어, 웅이 왔나? 어, 불펜이랑 저 빠따가 심각하기 때문에, 음, 솔직히 곤솔린 잘 던지잖아. 또 육 회 칠 회 돼가지고, 어, 국야처럼, 어, 지금 다저스 불펜 보면, 어, 다저스가 이기려면 최소한 선발 투수가 칠 회까지는 던져줘야 돼. 육, 최소 육 회. 보통 칠 회. 음.
우리 저 로버츠 감독께서 여전히 투수 운영에 어, 문제, 어, 투수 교체나 투, 불펜 운영에 어, 문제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올해 다저스는 어, 뭐 커쇼나 어, 그리고 뷸러, 아, 뷸러도 뭐 복귀해봐야 뭐 지금 뷸러도 복귀 안 했죠. 그리고 유리아스하고 메이도 더스틴 메이도 터지고 있고 어, 다저스 경기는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불, 뭐 선발이 잘 던지다 하더라도 어, 불펜이 워낙 불안하고, 그리고 빠따의 기복이 심하고, 물론 뭐 먼시가 뭐 런을 빵빵빵 쳐주고 있긴 한데 어, 나머지가 어, 옛날보다 뭐하다. 어, 차라리 그 트레이 터너 있을 때 솔직히 트레이 터너가 있어야 되는데 다저스는 제가 봤을 때는 어, 트레이 터너가 어, 트레이 터너를 못 잡은 게 좀 큽니다. 어, 그래야 뭐 타선에 어, 음, 짜임새가 좀 있을 건데 어, 저는 이 경기 필라프렌 쪽, 그리고 뭐 온오버는 솔직히 모르겠고, 내일 농구는 자, 어, 보스턴하고 필라는 구 점 오를 줬는데 뭐 엠비드 나오더라도 어, 보스턴이 일 차전은 좀 쉽게 어, 가져가지 않을까 그래 봅니다. 덴버하고 피닉스는 어, 접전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패스하시고, 어, 농구는 어, 홈 보스턴이 어, 엠비드가 나오더라도 어, 구 점 오 좀 심하죠. 근데 그게 준 거는 엠비드의 출전 확률이 어, 떨어지니까 구 점 오를 준 걸 거야. 물론 내일 갑자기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좀 부상 어, 뭐 그게 대해서 뭐 내일 뭐 대봐야 알겠죠. 지티디 지금 걸려 있는데 엠비드는 엠비드 못 나오면 솔직히 뭐 어, 이십 점, 이십 점 차로도 발리지 않을까. 보스턴이 뭐, 어, 제대로만 하면. 음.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 자, 뭐 엠엘비는 일요일 오전, 월요일 오전 다 들어오고, 이제 내일 일곱 경기 별로 확 땡기는 경기는 없지만 그래도 어, 좋은 흐름을 어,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